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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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경찰서다. 죽었다. 경찰서를 털어버리겠다.
이리 오세요. 우리의 원한. 아우, 어 뭐야?
대기. 왜? 야, 나무 좀 줘, 나무 좀, 나무, 나무. 야, 거기 앞에 있지마. 경찰서 앞에 있잖아, 멍청아. 막적으로 통제할 수 있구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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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 검은색 점토 다 뺏겼어요.
아, 또, 또.
헛! 우와!
저, 저 말디님.
하태!
아니, 아니 그 일곱 개는 세상에서 없어진 겁니까?
아니 뭐 하신 거예요?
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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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어떡하냐 이거?
와! 다, 다 날라갔어요?
다 날아갔어. 보라색 두 개 날아갔어.
아니
<laughs>
제 검은색을 일곱 개나.
형님, 저도 검은색 여, 여섯 개 뺏겼거든요? 다, 다시 회수하러 가죠.
아니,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어떻게 해?
어, 어디 가지?
야, 아까 지하 땅굴이라도, 땅굴이라고 했었던 데가 어디야?
그냥 땅에 보면은 사다리 놓여진 곳이 있어요.
땅에 사다리가 있다고?
그냥 거길로 내려가면 돼요.
그러네.
예.
그게 어디지?
되게 이상하게 있더라고요. 아,
어, 저기다.
조개.
이건가?
어?
안녕? 야, 어디 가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조깅하고 있어요.
아, 조깅할래? 나랑 같이 할래?
아, 아 같이 하시죠.
아, 여기야?
같이 하시죠.
그래, 같이 하자.
아, 네네네.
아, 여기서 위에서 하는 거 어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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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도망치는 곳이 막혔어.
야, 그런 거 아니다! 야!
죄송합니다.
빠져!
에, 네. 아,
여기서 뭘 할 수 있는 거지?
좋았어. 검은색 점토 찾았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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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로 와봐!
검은색 점토 몇 개 박으면 됩니까?
겁나 많이.
아, 죄송합니다.
어, 나 두 개 찾았는데. 난 박아야겠다. 제 말드님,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이거 데자부가 이런 것 같은데.
지하 땅, 딸,
네? 네?
<laughs>
지하 땅, 땅 탈출구에 잼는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슉?
안녕하세요.
지, 지하 땅, 땅, 땅,
네.
에이, 그래도 나, 나,
아, 그렇구만.
예, 예.
예, 예, 예. 대, 대, 대충 이해하겠습니다.
아니, 뭐, 뭐 더 찾을 데가 없는데? 어딨지?
오케이. 일단, 일단 두 개, 두 개 박았다.
아, 탄환이구나.
네네네, 저기.
어, 두 개 박았습니다. 일단.
마님, 저쪽에 하나 있어요, 저쪽에.
어디?
저기.
어디? 저기가 어디야?
마님, 뒤쪽에. 저기, 저, 저기, 저기, 저기.
자식이!
어? 어, 마님, 나 하나 더 발견했어!
아니, 경찰님, 제가 재채기 안 했어요. 저를 쫓아오지 마세요.
부서지!
<laughs>
어디 가나?
출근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여기 옷 갈아입고 여기서 어, 출근하면 돼.
아, 네네. 아, 네.
여기 여기 있거든?
아, 네.
어우, 자네 나무 열심히 캐는구만.
이게 직원복이야. 이거 다 입고 여기서
아, 네네.
난, 난 아닐 거야.
근무하면 됩니다.
아, 요거 이렇게 있고요?
음, 아니지.
어, 그래 이렇게 근무하면 돼.
음, 아니지.
아, 네네네. 제가 여기서 그 지키겠습니다.
아니지, 그치.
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 네네네.
여기 안에 있어서 그 사람들 맞이하면 돼.
야, 우리
그치, 아니지?
네.
대장님 뭐하러 때려?
어, 그래 여기 가만히 있어.
아, 죄송합니다.
네.
어, 움직이지면 안 돼.
음, 그치, 아니지? 자네.
네.
자네, 왜 신성한 나무를 왜 자꾸 캐는 건가?
난 아닐 거야.
그치, 아니지?
분명, 분명 시청률 떨구는 애가 여기 있진 않을 거야.
그치? 근데 앞에 시청률 높인 애 있는데.
미녀, 미녀, 미녀.
마일드님 도망가
어디가
야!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녀라니까.
어디서 내가 시청률 떨구는 데래!
마일드님 도와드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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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일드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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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시청률 시청률 높여야 돼.
야, 야, 마요를 앞에 세운다.
야, 시청률 높이는 마요 가라!
미녀.
마요 세운다.
안녕하십니까? 시청률 높이는 마요입니다.
야, 졸로 가, 이 변태야.
어, 마요님 곧 죽으실 것
어, 어, 야.
아삿!
같은데.
어, 야.
헛!
헛! <laughs> 어, 안 떨어져.
어, 졸로 가, 변태야.
어리석구만 기래.
어, 어.
난 절대 안 떨어져.
내가 꼭 잡겠다니.
자차게!
아, 개새끼!
어, 어리석은 녀석. 감옥은 뚫려있다. 너희들 우리 잡을 수 없을 기야.
이 콧구멍에서 몇 얼마나 바람이 세면은 사람을 떨굴. 하.
감옥 경비가 허술하구만.
헛! 안돼!
아,
야, 안 죽어 떨어져도 바보야.
아, 그렇습니다. 죽는 줄 알고 생각했던.
핫! 야, 근데 상자들이 많이 안 보여, 근데.
아, 이거 이거 떨어져 죽으면은 이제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마일드님, 상자가 제가 보니까 거의 절벽 끝에 있어요.
왜? 어. 절벽 끝에 있다고? 진...
절벽 끝에 있거나 아니면 절벽, 절벽 그 떨어, 떨어지는 곳에 있어요.
왜 따라오는 거야, 얘? 진짜야?
그런 것 같아.
아니기만 해봐라. 아, 죄송해요. 어머니한테 카톡 왔어요. 어, 여기 있다!
신세대, 신세대시네.
그럼요. 어머니 항상 이런다고요. 아들, 화이또 데스요? 이러면 오카상! 또 뭐?
아리가또.
아, 아니요.
헛! 헛! 야야, 발,
마일드님, 상자는 절벽 끝에 있습니다.
발견했어, 발견했어, 발견했어.
형님. 그, 죄, 죄수들이 저, 저, 저만, 저, 저, 저만, 저만 잡아가지고요. 예. 화, 화이팅 하세요.
괜찮아. 폭으로 폭으로.
아삿!
맞아, 맞아, 빨리.
뭐, 뭐, 잡,
야, 경찰서 좀 털어볼까? 경찰서에 마요 있다.
경,
사, 살려주세요.
왜, 갇혔어?
<laughs> 살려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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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진짜 손 떨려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진짜 이거 영화라고 생각하고 한번 봐보세요.
<gasps> 경찰서 밑에 검은색 점토 다섯 개인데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어떻게 된대, 어떻게 된대.
다섯 개?
노잼 씨가 봤어요.
노잼끼리 노잼이라 하는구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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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내가, 내가 좀 더 재밌으니까 졸로 가.
안녕?
야, 노잼아.
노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나, 나도 노잼인데 우리 같은 노잼끼리 동, 동료를 해치지 말자. 장족의 발전. 어!
아, 야, 저기도 있었구나. 야, 저걸 모르고 있었어. 이런 멍청이가. 저거도 있었어. 야, 야, 저, 저 진짜 절묘하게 숨겨놨다 저거. 이런 어리석은 경찰들.
뭐? 뭐라 했냐? 야, 너 뒤에 봐봐라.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야, 너 뒤에 봐봐라. 야!
자자야!
야! 야! 엄마! 안 죽었다! 다시 간다!
콧구멍에서 뭘 돌풍이 일어나고 있어, 콧구멍에서. 어떻게 재채기도 사람.
야, 내 태풍은 고니급이야. 아, 내 재채기는 고니급이다.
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보러 없다.
아, 여기 있다.
야, 이거 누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좀.
헛!
저, 저한테 맡기죠!
그래, 그래, 그래.
우와, 쟤, 저, 저,
그렇지, 희생정신! 나이스. 야, 재채기!
둘, 아. 술래잡기 재밌는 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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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노잼 온다.
빨리, 제가 오, 무서워.
야, 이,
빨리 들어가, 감옥에 들어가 있어, 빨리 들어가 있어.
아,
어디서 탈옥자들이.
탈출했다!
오케이, 야, 간다, 간다.
빨리 제가 떨어진 곳에 그 검은색 야 점토가 있는 다섯 개 있는데. 야야야야 경찰.
야, 탈옥한다, 탈옥한다.
야야야야 제발 날 내버려둬.
잡아, 잡아.
야, 나 탈출 노잼이야. 저로 가.
노구손!
와,
아, 노잼씨다! 아!
안 돼!
아, 방송 분량 다 날렸어! 아!
안 돼!
박질 못하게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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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유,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볼일 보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아유, 아, 죄송합니다. 아이, 그,
에프 오 버튼 누르고 보인다.
아이, 아이, 아, 이거 언제 끝나십니까 이거? 야, 너 어디, 야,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야, <laughs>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 뭐 합니까? 뭐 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올라가면서 볼일을 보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거.
가자. 야, 야, 왜 이렇게 발견들을 잘하는 거야, 얘네들?
아, 오.
안 돼!
야, 버려, 도망가. 말좀 도망가세요.
아니, 왜 이렇게 블리츠 크랭크들이 많아?
오, 오늘따라 외계인이 많은데?
<laughs>
<laughs>
오늘 외계인 특집인가요?
약간 약간 외계인 느낌이네.
새로운 세계라 그런가 보다.
외계인스럽네요.
아, 새로운 세계에서 영, 통, 통신이 잘 안.
야, 미녀님 저리로 가요, 미녀님. 어, 야.
미녀, 아니라 미녀 많으니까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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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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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미안. <laughs> 어?
좋았어.
나이스.
세상에 마상에 나 여기 어떻게 가야 되나? 아!
어이, 컨트롤러 그냥.
야, 진짜, 진짜 얼마나 박은 거야?
지금 제가 또 박으러 갑니다.
아, 오케이, 빨리 봐, 빨리 봐. 지금 두 명 떨궜어, 두 명 떨궜어, 두 명 떨궜어.
저도 가고 있어요. 어, 어디야? <laughs> 왜 여기? 어떻게 올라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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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냥 도망쳐!
에이, 야, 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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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경찰서다. 죽었다. 경찰서 털어버리겠다.
오세요, 오세요. 우리의 원한. 아우, 어, 뭐야.
대기. 왜? 야, 나무 좀 줘, 나무 좀, 나무, 나무. 야, 거기 앞에 있지마. 경찰서 앞에 있잖아, 멍청아.
아, 자연스럽게 들어갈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근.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가자, 가자, 가자. 출근.
어우, 출근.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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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상자 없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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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더, 더, 더.
자자자자자자.
폈잖아, 멍청아.
멍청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여기서 여기서 뭐 있는데?
야야야야야야. 야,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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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빨리, 빨리, 빨리. 야야야, 상자, 상자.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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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야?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응?
어?
응?
뭐지?
응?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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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연다다, 연다다, 연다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상자 하나 더 있잖아.
말,
오케이.
어, 말들 얼굴이 무기가 됐어.
야, 너희들 왜 경찰서 안에 있어?
출근했습니다.
어, 퇴근할게요.
아, 퇴근하겠습니다. 아, 저 출근했어요. 출근, 출근, 출근.
출근했다잖아.
아사. 됐다, 됐다, 야야야야. 야, 시선 끌어, 시선 끌어, 시선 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선 끌어, 시선 끌어, 시선 끌어.
아,
빨리빨리 시작하라, 시작, 시작하라. 야, 근데 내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다 웃는 거야?
약간 좀, 약간 좀 순, 순정만화처럼 됐습니다.
말님 얼굴 왜요? 못생겨졌어요? 응? 순정만화? 응?
아니, 제가 제가 시선 돌릴게요.
위더
제가 시선 돌릴게요. 제가 시선 끌게요.
위 위더.
어?
아, 빨리 가, 빨리 가.
출, 출근했지 말입니다.
어, 그럼 어여 들어가, 어여 들어가.
아우.
네. 아, 예, 네, 경찰복 입을게요.
어, 이거, 이거.
아, 그거 괜찮네, 그거 괜찮네.
아, 거기 위더 친구.
아, 이거 입을게요.
위더 위더 핑빵 위더 핑빵 위더 핑빵 위더.
아, 잠깐 서보시게나. 이거 사람 좀 물을까 하는데 이거.
아, 경찰서.
남자가 남자 쳐, 남자 쳐, 쳐.
예. 어우, 희생정신크!
나이스. 와! 위더
아, 자네, 자네, 자네.
저, 저,
위더.
그, 그 말들하고 그 엄청나게 그 큰 죄를 지은 죄수 어딘지 알고 있나?
어, 어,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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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
오오, 어디, 어디, 어디? 미, 밑에 있나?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야!
말님 두 개 박았어요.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음,
지금 두 개 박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음, 음, 쭈, 쭈, 아우. 아수야.
말님, 저다, 저 나무 좀, 저 나무 좀, 나무 좀, 나무 좀. 저 이거 있어요.
뭐?
저기 위에, 저기 위에, 저기 위에.
까르르 잭팟.
아, 갔다 오겠습니다.
가자. 아삿, 아삿.
제가, 제가 마, 망을 보겠습니다.
야, 여기 여기가 검은색 이거 맞지 이거?
네네, 거기다가 박으시면 돼요.
어, 누군다, 누군다.
오, 저, 후, 저.
야,
야, 야, 보라, 보라, 보라.
핫!
그래, 보라.
음, 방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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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헛, 방구.
왜 경찰이 아무도 없어?
빨리 여기다가
여기 뭐 박는 거야?
잠깐만.
청록색, 청록색 이거, 청록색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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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이거 어디서 봐? 석탄불 어디야?
석탄 블럭은 저쪽 거 콧구멍까지 생긴 거 저거.
나봐, 나봐, 나봐. 핫!
나이스.
어, 뭐야, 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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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스펙타클하고만 스펙타클해.
노, 노잼 온다.
어, 여기 왜 상자 있어?
보라야, 노잼 온다.
야, 야, 석, 야, 석탄불 다 박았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보라색하고 보라색하고 검, 보, 보라색하고 검은색 연출된 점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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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경찰도 모이고 있어요. 경찰 모이고 있어요.
야, 야, 여기서 여무에서 갈 수 있을 거야.
예.
빨리 와봐.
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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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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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해봐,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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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빨리 템 먹어, 템 먹어, 템 먹어.
아, 아, 대자분가. 아, 아, 뭔가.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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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까 봤던
아마도.
저 이 장면 꿈에서 본 것 같습니다.
어? 야, 뭐야? 나 감옥으로 티피가 안 되는데?
예.
예?
이런 개이득이나. 야, 가자!
대박.
어, 맞아요. 석탄블럭. 이거 어, 어디다 쓰죠?
석탄 블럭 다 썼어.
석탄불로 다 박았어, 다 박았어. 이제 없어.
없어요?
이제 이제 이제, 이제 검은색하고 보라색, 보라색.
왜 지금 석탄블럭이 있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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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겨, 야, 경찰들이 이제 강한, 이제 더, 너, 더 높일 거야. 이제 조심해야 돼. 라더, 라더 경관을 조심해라. 라더가 제일 강력하다.
오케이.
형님.
왜?
저, 저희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웬 스파이?
거, 검은색 염색된 점토로 계단 계단 쌓아서 올라갔는데요?
어떤 개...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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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만에 말 안 하면 방송 방종.
누구냐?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누구냐?
이타이 코코로나 나라고테 루시 코코로시.
코코이다 그때 어씨.
음!
누구야 진짜? 누구? 진짜, 진짜 누가 그랬어?
그거 경찰일 수도 있어요.
저기요, 누구십니까?
진짜 누가 그랬어?
아, 야, 야, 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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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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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연다다.
잠깐만, 우리한테 뺏은 템 경찰들이 계속 거 아니야?
아, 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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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다.
아 설마 경찰들이 막 설치하고 다니는 거 아니야?
경찰들이 막 설치하고 다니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템이 없는 걸 수도.
아 그러면 잠깐만, 조합대 조합 만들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캐면 되잖아.
아, 연다다, 연다다.
아, 거지 같은.
어떡하지, 이거 언더지?
진짜네. 아, 진짜.
어!
야 어딨어? 빨리 말해.
어디야? 어디 어디 있는데요? 그 그 계단 아
그래 그거 어디 있었어? 아까 그거 어디 갔었어?
뭐 뭐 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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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다 못 봤나 보다, 나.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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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가 내가 그걸 캘 테니까 어디 있어?
어?
캐 캤어요 제가 이미.
뭐야?
어 나이스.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죄수 마일드는 한 날아다닐 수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하거든. 물론 오 초만 말이야.
뭐야, 설명충이야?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뭐지?
뭐야? 방금 설명충.
누가 나한테 플라이를 줬어.
<laughs>
너는 지렁이다.
야야야야야야. 어우 야, 어우차, 어우, 아.
밝기, 밝기, 밝기.
야, 잠깐만. 근데 <clears throat> 의구점이 하나 드는 게 있다.
네?
저거는 과연 뭘 뜻하는 걸까?
어떤 거죠?
나는 지렁이다.
우리가 나가야 되는 그 탈출구의 저 모습이 전 뭘 뜻하는 걸까? 예전에는 하트 이런 거 저런 게 다 있었는데 이건 뭐지?
글쎄요. 어...
이게 뭐야?
뭘까요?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일단 유추를 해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네. 야, 일단 찾아본다. 빨리.
알겠습니다.
네.
연다다!
벼, 벼랑 끝에 있는 아이템들은 많이 찾았단 말이야. 그럼 벼랑 끝이 아닌 데를 찾아봐야 돼.
그 벼랑끝 밑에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뭐지?
벼랑끝 밑에도 아이템이 있습니다.
벼랑 끝 밑에도 아이템이 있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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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로.
진짜로. 그래가지고 저도 아까 겨우 찾고 겨우 올라왔거든요.
그럼 이런 데,
절벽 밑에 쪽에도 막 이상한 거 있더라고요.
그럼 이런 데를 돌아다녀 봐야 된다는 건가?
그 끝자락에 가끔 막 한 다섯 개 든 창고도 있던데.
저기 있다. 봐봐. 저기도 있어. 저기도 있어.
말 끝나기 무섭게 하나 발견했다.
저도 하나 발견했어요.
쓱.
근데 폈잖아!
어, 벼었어! 어, 응? <laughs> 아니야. 어, 말드니!
왜?
이거 입으세요.
어, 뭐야, 이거 어디서 난 거야?
몰라요. 땅에 떨어져 있던데?
가자. 오, 야, 야.
저, 저 경찰 봉사 이거 쓰면 안 되겠지?
아, 쓰면 안 돼, 그거는. 야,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까 내가
야! 경찰 죽였다!
경찰을 뭘로, 경찰을 뭘로 죽인 거야?
저 나무칼로요.
응?
대박인데? 가자, 가자, 가자.
컨트롤.
자, 나무.
어, 어.
말디님!
와, 야, 깨로다!
경찰이에요!
우와!
경찰이에요! 내가 죽일게!
야, 어, 야, 야, 뭐냐, 야.
우와, 이 더러운 놈아!
야, 어. <laughs>
저, 저, 자, 그, 저 연기자님 뭐라 그랬어요, 방금?
예? 깔끔한 녀석.
조심하세요.
예.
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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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야, 뭐야, 뭐야, 멍청아, 나와, 멍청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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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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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크, 하야크, 하야크!
어, 더, 더, 더. 아야, 그, 아야, 그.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지하 땅고 여기 다 안 찾아봤잖아.
여기도, 여기도 있을라나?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이런 데, 이런 데 찾아봐야지.
어, 왜 이렇게, 오, 야.
아, 일로 가면 아까 여기서 내가 죽었었어, 한번.
아, 그래요.